네, JLwatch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해밀턴 시계고요. 모델명은 에이치 육구사 공구구삼공 모델입니다. 어, 카키 mechanical 모델인데 일단은 다른 라인업은 거의 다 이제 실버 색상 다 케이스를 쓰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all black 케이스를 썼습니다. 그래서 리테일가가 다른 라인업들에 비해서는 한 스위스 프랑으로 한 사오십 프랑 정도 차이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스펙은 다 같은데 이제 도금이 들어가서 어, 거기서 가격이 조금 올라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일단은 예, 시계를 보시면은 그 스펙에는 다이얼을 색상이 그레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예, 어딜 봐도 그레이 느낌이 좀 나질 않거든요. 그래서 좀 완연하게 햇빛이 비추는 곳에 가서 보지 않는 이상은 실내에서는 거의 블랙 컬러에 가깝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스펙 같은 걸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삼십팔 밀리미터고요. 그리고 무브 같은 경우는 에이치 오십 무브입니다. 에이치 십 무브랑 뭐 크게 차이는 안 날 것 같습니다. power reserve가 팔십 시간이기 때문에 크게 차이는 안 날 것 같은데 날짜 창이 없고 그리고 이제 로터가 없다는 차이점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수동감기 모델에 대해서 이제 사용 방법에 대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제 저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보통 시계가 멈췄을 때랑 그냥 갈 때랑 좀 감는 바퀴 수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시계가 멈췄다라고 한다면 거의 스무 바퀴에서 서른 바퀴 정도 감아줍니다. 그리고 자고 일어났는데 시계가 가고 있다면 열 바퀴 정도만 감아주거든요. 왜냐면은 보통 센터에서도 한 서른 바퀴 정도 감아주라고 말을 해요. 시계가 멈췄을 때 기준으로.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이 간혹 시-, 어, 태엽 너무 많이 감아서 이제 센터 갔다 왔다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계가 가고 있다면 열 바퀴 정도만 감아도 뭐 하루 정도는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그 정도만 감아줍니다. 그리고 감는 것도 밤에 감지 않고요. 아침에 보통 감거든요. 이제 밤에 잘 때 풀어놓고 아침에 이제 태엽이 충-, 충분히 풀린 상태에서 열 바퀴 정도 감아준다면 크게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러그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십 밀리미터고요. 기본적으로 사파이어 글라스를 써줬습니다. 안에 이제, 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예, 그 아라비아 숫자를 조금 귀여운 폰트로 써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조하는 사실 흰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아라비아의 귀여운 느낌이, 어, 흰판과, 어, 블랙 인덱스 색상으로 되게 조화롭거든요. 근데 뭐 블랙에도 이질감이 있거나 그러진 않는데 이거는 이제 흰판이 더 조화롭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예, 핸즈의 컬러 같은 경우는 예, 완연한 흰색은 아니고 약간 베이지 톤의 복각 느낌이 나도록 빈티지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밴드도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가죽 밴드와는 다르게 조금, 예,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좀 안 좋게 표현하자면 조금 너덜너덜하다고 해야 되나요? 어, 이 줄에 사실 이 줄, 나일론 줄 같은 경우는, 예, 잘못, 예, 스크래치가 계속 반복해서 나다 보면 이쪽에 이제 약간의 실밥이 풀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는 보통 라이터로 살짝 이렇게 해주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런 단점이 있고, 사실 그래도 이렇게 좀 자주, 어, 많이 해질 수 있는 부분을 이렇게 가죽 처리해 주는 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 밖에 장점이 있다면, 어, 보통 시계를 줄을 이렇게 체결을 할 때 보통 시계 줄을 꺾어서 핀버클에 체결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꺾어도 줄에 별로 무리가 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품은, 어, 가죽에 비해서는 조금 더 내구성이 괜찮지 않을까, 어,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그래서 삼십팔 밀리미터 사이즈라서, 그리고 또 삼십팔 밀리미터의 블랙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찼을 때 조금은 더 작은 느낌이 나거든요. 예, 하지만 lug to lug가 상당히 긴 시계이기 때문에 삼십팔 밀리미터의 느낌은 또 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사파이어 글라스 써줬고요. 방수가 오십 기압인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십 기압만 해줬어도 상당히, 어, 활용도가 좀 더 높았을 텐데, 그냥 오십 기압이면 이제 뭐 어떤 분들은 손 씻기조차도 좀 멀리 하시더라고요. 네. 줄 같은 경우는 스트레, 스트레이트로 떨어지는, 어, 방식이고요. 그래서 시계에 비해서는 핀버클이 상당히 좀 투박해 보이긴 합니다. 해밀턴이 옛날부터 좀 투박한 느낌의 시계들을 많이 내줬거든요. 근데 이제 카키필드 삼십팔 밀리미터는 그런 시계는 아닌데 약간은, 어, 언밸런스한 느낌이 나기도 하네요. 그래서 시계 줄 조정 같은 것도 이 안쪽에서, 어, 이 안쪽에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손목 보통 이제 그 이런 줄을 착용할 때는, 음, 버클 부분이 이제 손목을 뒤집었을 때 가운데로 오게끔 맞추기가 되게 쉬워요. 그래서 딱 보기에도 좋은, 어, 좋게끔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조작법은 간단합니다. 날짜창이 없기 때문에 그냥 용두 빼서 돌려주면은 시반을 돌아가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영상 찍기 전에 태엽을 조금 감아놨는데, 어, 그냥 용두 닫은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감아주면 됩니다. 로터가 있는 무브랑은 조금 다른 소리가 나거든요. 조금 더 소리가 경쾌하다고 해야 될까요? 어, 제 주관적인 생각이, 생각입니다. 네. 어, 스크류는 좀, 아, 스크류가 아니, 어, 크라운 같은 경우는 좀, 어, 시계 바디에 비해서는 큰 편입니다. 이건 뭐 카키필드의 특징점이라고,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해밀턴 카키필드 어, 건판 모델을 리뷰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더 다양한 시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